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성준입니다. 오늘은 겉날개를 <laughs> 이용한 실험실 할 건데요. 땅이 안 보이죠? 지금 잠깐 크리에이티브로 해서 있어요, 여기. <laughs> 지금 엄청나게 위에서 겉날개가 끼고 날아서 살 수 있는지 그걸 해볼 겁니다. 후. 지금 아직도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요. 서바이벌로 하면 바로 이게 이 날개가 풀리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계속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많이 올라왔고요. 여기에서 일단 비디오를 1인칭으로 하고 이 게임을 서바이벌로 바꾸면 떨어지면서 눌렀습니다. 소리를 켜드리도록 할게요. 소리 나시죠? 네, 여기 어디니? 일단 끝까지 내려보도록 할게요. 와! 와! 씨! 야, 씨, 깜짝이야! 와, 근데 재밌다, 이거. 이게 근데 위에 있을 때 이렇게 한 다음 속도가 이렇게 빠를 때 이렇게 위로 올리면 살짝 올라간다고 해요. 아우. 와. 진짜 조금 살았다. 와. 이게 살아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조적으로 바꾸고 다시 올라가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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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야, 너 죽어라.
안녕하세요.
원래 제가 하는 목소리입니다. 죄송해요. 일단 처음부터 이걸로 할걸. 괜히 저걸로 했네. 기다리세요. 자, 또 많이 올라왔고요. 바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꼭! 금방 땅이 보일 거예요. 제가 이번엔! 물로 한번 착지해볼게요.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살았다. 와, 이번엔 피가 안 달았어. 와, 쩐다.
근데 이 버그 되시는 분들은 방법 좀 알려주세요. 그 뭐냐, 모두 아실 텐데 그 컴퓨터로는 되는데요. 요거 겉날개로 한 칸짜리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이거 아시죠? 모르는 분은 요거 또 안 들어가죠, 전. 존나 이상해요. 비켜봐. 봐봐요. 이렇게 안 돼요. 조금 잠깐 할게요. 됐다. 이렇게 막아도, 아이고, 흙이 더 필요하네. 으차, 으차, 으차. 이렇게 막아도 안 돼요. 저는 낄락 말락 하다가 안 돼요. 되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유후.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마인크래프트 실험실이었는데요. 겉날개 다음은 겉날개 이용법을 대해서 어? 신기하다. 얘들아, 이거 뭐니? 이거 뭐야? 마른 덤불 깠더니 이거 뭐야? 저기 마른 덤불 한 개 더 있는데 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 여우무빙처럼 할 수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상하다. 왜 갑자기 웬 나무 막대냐? 어? 사막토끼다. 야, 나도 빠르다. 야, 잉, 잡지마. 이거 이상하다. 왜 갑자기 나무 막대? 어? 아, 마른 덤불이 나무같이 생겨서 나무 막대기 나오는 건가? 이건 조사해보도록 할게요. 또 히로빈 나올 줄 모르니까 잠깐 낫으로 바꾸고. 자, 지금까지. 오, 쟤는 뭐야, 저거. 가볼까? 나 보나? 어, 나 봤다. 얘들아, 안녕. 잘 죽어. 너 진심이다. 잘 죽어. 잘 죽어. 자, 이상 마크 실험실이었습니다. 뿅.